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한 단계 더 나아가는 패기, 끊임없는 열정, 그리고 대중의 따뜻한 사랑이 만들어낸 기록적인 성과. 18주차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박서진은 대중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브랜드킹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박서진의 성과는 눈부시다고 할 만큼 탁월합니다. 열독률과 독자 추천에서 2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으며 스타서베이에서는 1위를 차지하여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이는 그가 대중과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박서진은 빅데이터 집계 1회, 37회의 브랜드킹, 5회의 추천왕, 1회의 열독왕, 그리고 스타서베이 주간 종합 30회 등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박서진의 이름은 더 이상 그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라는 의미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한국 대중음악계의 정점을 차지한 브랜드킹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록적인 성과는 단순한 숫자로만 표현하기에는 부족합니다. 박서진은 대중들의 사랑과 관심을 한몸에 받는 빅데이터 가수로서 그의 존재 자체가 대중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앞날은 어떠할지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중들은 그의 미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며 더 높은 성과를 거둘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종합순위 1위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열정과 노력의 결실입니다. 그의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으며 그가 어떤 성과를 더 이뤄낼지 대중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매력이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새로운 문화적인 혁신을 이끌어나갈 것임을 믿습니다. 한편 오늘 방송되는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는 박서진이 동생 효정을 위해 특별한 여행을 계획한다. 이날 효정은 검정고시 시험이 다가오자 스트레스가 극에 달한다. 머리만 갖다 대면 푹 자던 효정은 불면증을 겪고 급기야 복시까지 하는 이상 증세를 보인다. 이에 박서진은 효정에게 잔소리를 늘어놓지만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차를 끓여주며 츤데레 오빠의 모습을 보인다. 이후 박서진은 동생을 데리고 스트레스와 우울감 해소에 도움이 되는 등산 여행을 떠난다. 효정이 한 번에 검정고시에 합격하길 바라는 박서진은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준다는 팔공산 갓바위로 향해 간절하게 기도를 올린다. 등산 후 박서진은 효정을 위해 알아봐둔 맛집에 방문한다. 한층 기분이 나아진 효정은 오빠 덕분에 괜찮아졌다라며 고마운 마음을 드러내고 박서진은 동생에게 조언을 하며 힘을 실어준다. 또 효정은 미래 진로에 대해 진솔한 고민 상담을 하고 박서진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다정한 오빠미를 발산해 눈길을 끈다. 이후 두 사람은 특급 먹방을 펼치며 보는 이들의 침샘을 자극한다.
지난 2013년 데뷔한 박서진은 KBS 2 불후의 명곡, MBC 에브리원, 나는 트로트 가수다, TV조선 미스터 트로트 등 다수의 예능 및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KBS 1 전국 노래자랑을 시작으로 각종 행사에 초청되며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은 그는 미스터트롯 시즌1 참가자들에 이어 대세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현재 KBS 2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TV조선 미스터로또에 고정 출연 중이다.